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팽이버섯 덮밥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밥 한 공기, 팽이버섯 한 봉지, 양파 이분의 일 개, 대파 삼십 그램, 당근 오십 그램, 달걀 두 개, 쇠고기 백 그램. 자, 들어가는 양념으로는 설탕, 참기름, 후추, 마늘, 간장, 청주, 치킨 스톡, 소금. 그러면은 다시마를 우리가 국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한 두 컵 정도 만들 건데 오 곱하기 십 센티미터 정도 만들면 돼요. 그러면은 물을 두 컵 정도 넣어가 한번 국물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집어 찬물에부터 집어넣고, 자, 재료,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양파 채 썰어 볼게요. 당근 채 썰을게요. 자, 당근 채 썰어 놨고요. 자, 대파 어슷썰기 해 볼게요. 팽이버섯 이렇게 그거 비닐팩에 넣어 가지고 한번 씻었거든요. 자, 이렇게 반 정도 잘라 놓으면 됩니다. 자, 쑥갓 한 사, 오 센티미터 되게끔 잘라가 이렇게 준비해 놓을게요. 자, 고기 한번 채, 채 썰어 볼게요. 자, 고기 채 썰을게. 자, 소고기 집어넣고요. 자, 밑간 한번 해볼게요. 설탕 한 티스푼, 마늘 한 티스푼, 참기름 한 티스푼, 후추 두 꼬집 정도 넣어가, 간장 반 큰술 이렇게 밑간 해볼게요. 자, 밑간 해놨고요. 자, 다시마 물 두 컵 만들어 놨어요. 자, 건져내고요. 자, 요거다가 뭐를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간장 한 테이블 넣을게요. 국물, 다시 국물. 그 다음에 청주 한 큰술 넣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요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요. 그 치킨 스톡인데 그 조금 이렇게 그, 그 육수를 원래 좀 만들어가 해야 되는데 만들지 못하면 치킨 스톡도 약간 넣어가 해도 괜찮아요. 자, 한 티스푼 정도 요렇게 치킨 스톡 한 티스푼 이렇게 넣어가지고 간이 안 되면은 소금간 조금 넣을게요. 자, 소금간 조금 넣을게요. 자, 요렇게 육수 만들어 놨고요. 자, 달걀 풀어줄게요. 팽이버섯 덮밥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반찬 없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거든요. 자, 덮밥 한번 해볼게요. 자, 고기 볶아줍니다. 자, 당근, 양파, 대파, 팽이버섯, 쑥갓 있고 당근하고 양파, 대파만 좀 넣어줄게요. 쑥갓하고 팽이버섯은 조금 이따가 넣을게요. 자, 물 두 컵 부어줄 거거든요. 자, 다시물 만들어놔 물 두 컵. 자, 두 컵. 자, 두 컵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겠다. 두 컵 넣었거든요. 자, 끓여지면은 뚜껑 열고요. 자, 팽이버섯 집어넣을게요. 달걀 두 개. 이렇게 줄을 칩니다. 줄알을 칩니다. 한 삼분의 이 익으면은 불 끌게요. 자, 쑥갓 위에 고명할 거 좀 남겨놓고 집어넣을게요. 자, 불 끕니다. 자, 팽이버섯 대밥 한번 담아 볼게요.
팽이버섯 덮밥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